근데 많이 오는데? 그니까. 아, 차가. 아, 추워. 어, 맞아요.
야, 눈 쌓이겠는데?
그니까 안 되는데? 아유. 예쁘다.
2023년.
그래서 웜과 쿨로 한번 나눠보도록 할 건데요. 우리 같은 경우 지금 너무 노란 거 쓰시면 누래질 것 같고요. 핑크의 느낌이 조금 더 잘 연결되시거든요. 그래서 우리는 쿨 쪽에 조금 더 가까우시다. 그래도 뮤트를까지는 쓰셔도 되는 분이에요. 자, 우리 한번 화이트부터 블랙까지 변화 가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화이트 올려봤습니다. 화이트 깨끗하시네요, 우리도. 그레이 한번 섞어볼까요, 우리도? 그레이 한 방울 섞었습니다. 오, 편안하시네. 한 방울 더 섞어볼까요? 우리 명도가 여기까지일 것 같습니다. 여기서 더 내려가시면 다크서클이 내려오기 시작하고요. 비교해볼까? 웜이 약간 누래지시네요, 우리는. 그래서 차라리 쿨 쪽 그레이가 조금 더 편안하시다. 그래서 차라리 어둡게 가실 거면은 차콜이 조금 더 연결감은 좋으시다. 대신에 우리 조금 더 밝게 가주셨을 때가 깨끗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도 크림이 조금 더 깨끗해 보이시고 저는 아예 화이트 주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래서 채도감은 조금 떨어뜨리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
핑크 한번 올려드릴게요. 핑크 좋아하시나요? 아니.
컬러 자체가 나쁘진 않으신 분이고 우리는 아예 화이트가 많이 섞이면 오히려 좀 더 깨끗하게 연결감이 좋아지시거든요. 그래서 채도가 올라가도 라이트 톤까지만 올려주시고 그래도 저는 화이트가 좀 더 섞인 페일 톤의 핑크 추천드려요. 우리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약간의 탁빛을 돌게 해야지 우리가 조금 더 얼굴이 잘 보인다. 오히려 비비드는 또렷해진다기보다는 자꾸 얘한테 밀리는 느낌이다 생각하시면 돼요. 우리가 조금 아쉬운 느낌이 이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<laughs> 비비드한 느낌이 섞여 있으면서도 웜합니다. 그리고 딥해요. 이런 컬러가 가장 머스트. 한번 옐로우 컬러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그래서 우리는 차라리 이렇게 탁빛 한 방울 섞인 카키 정도는 활용해주시고 그래도 어느 정도는 탁한 컬러의 소화력은 좋으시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. 차라리 밑단 하이 부분이나 패턴 등에만 활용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. 이렇게 뮤트한 느낌이 사실 가장 안정감이 있는데 뮤트를 기본 베이스로 가져가되 화이트에 가장 가까운 뮤트를 활용해주셔야 되거든요. 제가 연그레이 톤 살짝 올려드릴게요. 이제 이런 베이지 컬러보다는 조금 더 추천드리는 게 연그레이. 이런 거 너무 예쁘시죠? 쓰실 수가 있는 분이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친구가 웜입니다. <laughs> 자, 뮤트로 내려갔을 때 이쪽이 쿨이에요. 우리 이쪽까지 사용 가능하신 분이에요. 웜이 오히려 노래져가지고 굳이 쿨로 가시는 게 좋고요. 라이트 베이지 톤이 정확하게 어떤 느낌인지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여기 올려드리는 천은 라이트 천인데 기본적으로 이 친구가 라이트 베이지예요. 그래서 회색이 한 방울은 섞이셔야 되고 우리 아마 형광기 바르시면 조금 아쉬울 거예요. 그래서 말린 장미 컬러인데 조금 탁빛 한 방울 도는 말린 장미 이런 느낌이 라이트 베이지거든요. 근데 비교했을 때 자, 이 친구까지 탁빛 있습니다. 회색이 한 방울은 섞여야 되기 때문에 뮤트에 조금 더 가까우신 편이에요. 그래서 제가 뮤트 톤도 좀 올려드리면 여기 중에서도 조금 밝은 컬러 위주로 활용해 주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기본적으로 채도가 올라가는 느낌보다는 화이트가 조금 섞인 느낌 위주로 활용해 주시는 게 베스트. 그레이 톤 쓰실 때도 이런 느낌 있죠. 블루 그레이. 너무 예쁩니다. 회색이 한 섞였는데 명도 자체는 밝아야 되는 톤이다. 그래서 조금 더 위로 올려드린 컬러들이 베스트. 우리 한번 worst도 살짝 올려드릴게요. 오히려 편하게 올라오는 느낌이 우리는 조금 아쉬울 수가 있고요. 제가 살짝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. 하나, 둘, 셋. 훨씬 더 피부가 균일하게 안정감 있게 올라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진짜 안정감 있게 보긴 한다.
근데 우리 한 가지만 더 제가 비교해드리면은 우리는 정석이 뮤트보다는 조금 더 밝은 톤을 선호하시면 되는데, 그래서 저는 light grayish 톤 드리도록 할 거고 뮤트에 속하는 톤이다 생각해주시면 되고요. 지금 올려드린 컬러는 라이트였습니다. 그래서 우리 오늘 그레이 입고 오셨어요. 좀 더 밝게 입으셨으면 베스트겠네요.
아쉽다.
좋아요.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자, light grayish 톤은 이런 거 쓰셔야 됩니다. 약간 화이트가 많이 섞인 그레이, 만일장미 컬러. 우리 이미 쓰고 계셨죠? 아까 들고 계셨어요. 자, 그리고 우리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립에 컬러가 조금 있으신 편이라서 베이스를 한 방울만 이런 코랄 계열을 살짝 베이스로 깔아주시는 거 추천드려요. 편안하시죠? 원래 쓰던 느낌일 거예요. 편안. 한번 우린 촬영 중이니까 한번 지워주신 다음에 다른 것도 한번 드려볼게요. 우리도 한번 또 발라주세요.
아, 네. 이것도 찍어도 되나요? 이거 립스틱도?
그럼요. 이거는 나중에 한꺼번에 제가 도와드릴게요.
아, 한꺼번에.
우리 예쁠 만한 컬러가 옆방에서 담당은 당토인 했으니까 당토 샘플을
대박. 다 약간 이런
약간 코랄빛 도는데
맑고 밝은, 더 밝은 걸 썼어야 되는구나.
맞아요. 맞아요. 조금 다크해지셨을 거예요. 평소에 좋아요.
진짜 오!
좋아요.
봐봐.
편안하시죠?
오, 야, 내 스타일이다, 색깔이. <laughs> 나도 이런 색깔 좋아하는데.
계속 쓰세요, 주세요.
맞아, 맞아. 언니가 좋아하는.
이거 커스터드 모브라는 컬러고 이게 딱 라크씨 톤이거든요. 우리 쓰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. 우리도 한번 발라보세요.
진짜 마음에 든다.
예쁩니다. 마음에 들죠? 우리 너무 예뻐요 지금.
사러 가야 돼? 가야 돼, 가야 돼.
우리는 커스터드 모브가 제일 예쁘셨던 것 같아요.
네.
얘는 약간 형광기가 살짝 올라오고 있거든요. 쓰실 수 있는 맞아요.
얘도 포인트로 쓰기엔 예쁠 것 같아, 진짜.
포인트로 주시면 돼요. 그렇게 활용해 주셔도 되고.
글로시가 너무 적응이 안 돼요.
그래요. 글로시요.
<laughs> 글로시가 적응.
자, 우리 두 분 worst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비드 한번 드려볼게요. 우리 worst vivid. 겨울 딥 톤을 드릴 거예요. 다크 톤에 가까운 맥 디바라는 친구가 있는데요. 이 친구는 우리 펜트하우스 천서진님이 바를 만한 컬러입니다. 한번 worst 한번 발라보면은 <laughs> 자, 막상 립 바르면은 이제 비비드한 컬러가 조금, 그래서 이런 비비드한 느낌이 worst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
이 색깔 맞는 건가요? <laughs> 물감을 바르는 것 같은데. 어때? 나 그거 파국이다 아니야? <laughs> 진짜!
도깨비에서 나오신 두 분 마지막으로 제가 립이 조금 건조하실 것 같아서 립밤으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.
언니.
립밤은 두 분 다 쓰시는 컬러가 달라요.
그리고 약간 모브한 느낌의 립밤을 한번 드려볼게요.
진짜 쉽지 않네.
이것도 되게 편안하죠.
네.
그래서 오히려 우리는 좀 명도가 밝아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립밤 계열 쓰셔도 예쁘죠.
립밤인데 좋다.
그리고 우리는 약간 오렌지빛 도는 립밤. 우리도 예쁘죠 지금.
이것도 마음에 들어. 이것도 좋다.
맞아요. 두 분 방금 전 worst 바르고 나니까 더 예쁘죠.
<laughs> 맞아, 맞아. 지금 아주 완벽해.
맞아요. 그래서 확실한 이제 worst와 베스트를 좀 알려드려봤고요.
아주 좋아.
근데 딴 데서 퍼스널 컬러 검사 또 하면 또 똑같은 결과 나오고.
근데 이게 진짜 맛돌이야.
응.
이 소스랑 뭔가 잘 어울려.
응.
응.